자, 오늘 해볼 거는 제가 저번에 시론 부가티가 나왔잖아요. 어, 이만 오천 코인 정도 써서 이 삼천 코인짜리 시론 스포츠카 레전더리를 정가로 구매했는데 뽑으면서 이거 ultimate 페인트 검은 색깔 컴뱃, 아, 카본 도안이 나왔단 말이죠. 그래서 오늘 해볼 건 뭐냐? 하얀 색깔 너무 멋없어요. 밍밍해. 적어도 이 초록 색깔 풀색으로 바꿔서 엄폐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. 천 지코인 정도 피, 아, 천 코인 필요하고요. 그래서 한번 뽑아볼까 해서 일단 요거 스물일곱 개짜리 한번 까볼 건데, 그 전에 지코인 충전을 해야겠죠? 충전 좀 하고 올게요. 이러면 만 이천이백이십팔 G코인이 생기니까 요거 육천이백오십 G코인짜리 한 세트를 사서 제가 원하는 건 요 초록색 페인트, 이 ultimate, 이 에디션, 이 스페셜 에디션 시론이 나오면 정말 좋겠지만 그럴 확률은 거의 극악이니까 까볼게요. 열 개에 이 최고급 꾸러미 하나만 나와도 본전이다. 가자. 하나? 이런 씨. 망했고. 한 번 더. 세 개. 여기서 하나 뜨면 된다. 두 개. 하나. 오케이. 나쁘지 않다. 여기서 하나 더 뜨면 돼. 오, 다섯 개 좋다. 하나, 둘, 셋. 뿅. 두 개. 두 개 좋았다. 두 개. 마지막 다섯 개. 여기서 하나 더 뜨면? 아, 아깝고. 오, 하나? 여기서 번쩍 하더니 까비. 자, 여기서 확률은 페인트가 뜰 확률 한 오 퍼센트 정도 돼요. 시작. 아, 꽝. 진짜 꽝이네. 오케이. 제발! 아, 이런 쓰레기. 꽝. 실화냐? 실화예요? 아, 근데 살짝, 아, 이거 뽑고 싶긴 하다, 스페셜. 한 번만 더. 잠시만요. 제발. 한 번 더 질렀다. 가자, 제발. 갑니다. 제발! 두 개. 제발! 아, 망했고. 제발! 두 개! 좋다. 마지막 아홉 개. 하나만 더? 여기서? 아, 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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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. 오? 여기서? 아이, 예랄. 제발. 확률은 오 퍼센트. 번쩍? 자, 꽝. 오케이. 제발. 제발, 시론. 제발. 도전하는 자가 가져간다. 진짜로. 이걸 뽑네. 와. 와, 이걸 뽑아.
요건 그냥 한번 그냥 기분 좋게 까볼게요. 안 떠도 돼. 아, 꽝. 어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아, 야, 지린다. 시론 에디션 스페셜. 만들어야겠죠? 일단 분해 가서 오만 오천. 자, 만들자. 이렇게 하면 색깔까지 깔끔. 할 거 가서. 아, 미안하다. 야, 미치겠다. Oh my god. 이거, 이거 때문에 내가 질렀다. 지금 있는 코인 몇 개 있어, 나. 천사백팔십오. 이걸로 살 수 있는 게 네 장. 아, 이게 더 고급지다, 색깔이. 요거로 가자. 그러면 총 시론 스페셜 뽑는데 든 G코인은 오늘 사용한 것만 요 부가티 전리프 팩 두 번 샀거든요? 두 번? 만 이천오백 G코인에 떴네? 메이드? 그래서 지금 만 천 G코인이 남았는데 이거는 다음에 쓰도록 할게요. 녹화는 여기까지.